자, 서른두 허, 두 근이 나왔어. 맞지?
네.
어, 어, 허근이네요. 오메가네요. 맞죠?
네.
어, 오메가라는 거 보였니?
자식아.
그래서 얘는 어, 양변에 x 빼기 일을 곱해야겠죠?
네.
그래서 x 삼 승 빼기 일은 영부터 시작이다잉.
네.
그래서 오메가 삼 승은 일이요. 그 다음 한 허근인 오메가랑 오메가 바가 되는 거겠죠.
네.
그 다음 여기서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의 근도 오메가랑 오메가 바가 되는 거니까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. 맞지?
네.
또 한 개 더 있다. 마지막 한 개 뭐 있지? 뭐 써먹을 수 있지?
근과 계수.
그쵸. 완벽하게 외우지. 흐름을 이해하라는 거야.
네.
어, 여기까지 됐어요.
네.
자, 그러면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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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 구하랍니다. 어떤 규칙이 있으니까 열 개나 시키는 거겠지?
네.
자, 오메가가 나왔다라고 하면 여기서 이 문제는 오메가를 의도한 게 아닌 것 같습니다. 근데 어, 네, 풀겠습니다. 아, 어, 오메가 나왔다라고 하면 세 개씩 한번 묶어봐라 라고 했거든요.
네.
알겠니? 그럼 일단 알파 더하기 베타가 뭐죠?
마이너스 일이요.
마이너스 일이죠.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니까요.
네.
그 다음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뭐 이거 둘이 이용하면 되겠죠. 그쵸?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바 제곱이니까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의 제곱 빼기 이 오메가 오메가 바입니까? 얘는 일 빼기 이 마이너스 일 됐지?
일 마이너스 이. 네.
그래서 마이너스 일이요. 그 다음 오메가 삼 승 플러스 아, 베타 삼 승 플러스 베타 아, 알파 삼 승 플러스 베타 삼 승은 쉽죠?
네.
일, 일이지 않습니까? 왜? 여기 오메가 바 삼 승도 일이니까요.
네.
그래서 이건 이죠.
네.
자, 그럼 잘 봐. 내가 세 개씩 묶자고 했지.
네.
그 다음 사, 알파 사 승 베타 사 승, 알파 오 승 베타 오 승, 알파 육 승 베타 육 승 할 차례지.
네.
생각을 해봐봐. 똑같아, 안 똑같아?
똑같아요.
누구랑 똑같아? 얘는 알파 삼 승이 알파랑 아, 알파 삼 승 일이니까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 똑같지?
네.
근데 알파 오 승 플러스 베타 오 승 뭐랑 똑같아?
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.
그 다음에 알파 육 승 플러스 베타 육 승은
알파 세제곱 플러스 베타 세제곱.
네, 어, 반복되겠네. 맞지? 그러면 이 묶음이 몇 개 나와? 총 십 승 동안 세 개 묶음 나오지.
세 개.
근데 한 묶음의 합이 영 아닙니까?
네.
그러면 영이 몇 개 묶음 나온다고?
세 묶음.
세 묶음 나오고 한 묶음 남지 얘.
네.
얘는 이제 뭐랑 같으니까?
알파 더하기 베타.
네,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. 노가다를 시킬 수는 있지만 상식적으로 어 이런 미친 문제를 하나하나 다 해야 되나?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해서 어떤 발상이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십, 하십시오.